감놀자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국민 롱핀 오머스트레이에 대해서 설명하고 롱핀에 대해서 구입할 때 조심해야 되는 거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이게 박스입니다. 여기에서 한 짝만 빼놓을게요. 이 오머스트레이 롱핀인데 지금 길이가 느껴질란가 모르겠습니다. 길이가 상당히 길죠. 이렇게 보면 다 보일라나? 자, 길죠? 깁니다. 진짜 깁니다. 길이가 저 끝에서 이 발폭 요까지 꺾이는 데까지 보면 한 육십삼 정도 됩니다. 육십삼 밀리미터, 아니 육백, 아씨, 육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육십사 센티미터, 아니, 육십삼 센티미터, 육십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전체 길이는 신발 이제 사이즈마다 약간 틀린데 요거는 약 구십 정도 됩니다. 길이가 구십이면 솔직히 우리 일반 일 미터 약간 안 됩니다. 그게 되게 긴 편입니다. 그리고 이게 약간 꺾인 이유가 추진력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우리가 일반 수영장에서 쓰는 핀, 핀하고 어 그거보다 조금 더 아반티 엑셀 같은 경우도 뭐 이 핀 길이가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근데 왜 해루질, 해루질하고 프리다이빙에서 롱핀을 사용하는 이유가 같은 힘에 어, 추진력을 많이 얻기 위해서 이제 롱핀을 사용합니다. 그 실질적으로 롱핀하고 숏핀하고 안 그러면 수영장 핀하고 사용해 보시면 속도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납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제 여기서 주의, 롱핀을 구입할 때 조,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 수영장 핀이나 다른 안 그러면 바다 수영하시는 분들 보면 맨발로 이 포켓 타입 신발 신어 가지고 사이즈 측정합니다. 그 보통 이제 맞추, 맞춥니다. 그렇지만 해두, 해루질하고 프리다이빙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삭스를 신습니다. 삭스 시-, 신기 때문에 삭스 두께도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람마다 발 길이가 다 같다고 같은 핀을 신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같은 사이즈 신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발등 높이, 발폭마다 들어간 게 틀립니다. 그 이유가 여기 보면 이 폭 있죠. 이 폭하고 이 높이가 동양인 기준이 아닙니다. 보통 이게 서양인 기준이다 보니까 이 신발 같은 게 칼발, 우리가 일명이 하는 칼발 형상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신어보면. 그리고 어떤 분이 아, 여기까지, 어, 이까지 다리가 나와야 돼, 아, 발가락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나올 필요 없습니다. 이 발등하고, 아, 발폭하고 발등만 맞, 맞다면 요만큼 오더라도 그 핀을 신으시면 됩니다. 그거보다 작은 거 사시면 발폭하고 발등 때문에 착용이 안 됩니다. 제가 삭스 설명할 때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삭스는 신축성이 좋아가지고 뭐 일반 내가 이백육십오다 그러면 아 나는 M 신습니다, L 신습니다 하더라도 M 신어도 약간 수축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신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만 오리발, 특히 포켓 이제 신발형은 그렇게 하면 안 맞습니다, 자기하고. 그래서 무조건 삭스, 제가 삭스 편에 이야기했지만 기본적으로 이거 측정하실 때 오 밀리미터 삭스 신고 이 오리발 측정하시는 게, 신어보시고 저한테 맞는 거 하는 게 가장 낫습니다. 한 번도 안 신어보신 분은 롱핀을 구입하실 때 주변에 안 그러면 가까운 매장 근데 가가지고 삭스 신고 이 오리발 측정하십시오. 무조건. 이유불문하고 그렇게 신으시고, 기존에 신던 분은 내 사이즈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거 구매하시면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은 무조건 신어보시고 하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보통 매장 가면 이게 신어보기 잘 안 해줍니다. 그래서 주변의 지인들 뭐 신고 있으면 이제 좀 내 한 번만 신어보자 해가지고 한번 신어보십시오. 절대 맨발 가지고도 하지 마시고, 하려면 비치 삭스 삼 점 오 밀리미터나 삭스 오 밀리미터 가지고 신고 자기 포켓 신발 신어보십시오. 일반적으로 사이즈는 여기에 사십일, 사십이 이렇게 있죠. 있으면 이 오머스트레이하고 이글레이하고 치수가 약간 틀린데, 오머스트레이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입니다. 사이즈가. 오모 이글레이는 음, 삼십팔, 삼십구, 사십, 사십일, 사십삼, 사십, 아, 사십삼, 사십사, 아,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그렇게 됩니다. 사이즈가 약간 틀립니다. 어, 이 제가 추천하는 오리발은 일단 롱핀이 아닌 오머스트레이 가장 많이 추천합니다. 그리고 다른 오리발 롱핀하고 비교해보면, 다른 메이커하고 비, 비교해보면 가볍고 추진력이 좋습니다. 좋고, 단 이제 우리 국내 치수가 아니기 때문에 환산표였죠. 그거 보고 절대 믿지 마십시오. 제가 예를 들어 설명해 드리면, 저희 집에 한 번씩 저한테 이제 뭐 시간 맞춰가지고 저하고 우리 집에 한번 방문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 사이즈 제가 이제 자기가 직구하든 뭐하든 사이즈는 제가 다 신, 신어보고 사이즈 보통 가르쳐 드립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냐면, 신발은 저하고 같이 이백육십오에서 이백칠십을 신습니다. 발 길이도 대부분 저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그분은 칼발이기 때문에 사십일, 어, 오 밀리미터 삭스 신고 사십일, 사십이가 맞는 경우 있고요. 평균적으로 사십삼, 사십사가 맞고, 저같이 발등하고 발폭이 넓고 높은 사람은 오 밀리미터 삭스 신으면 사십오, 사십육이 맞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백칠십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사람마다 어떤 사람은 사십일, 사십이가 맞고요. 평균적으로 사십삼, 사십사가 맞고, 저 같은 놈은 사십오, 사십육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이 롱핀, 안 그, 롱핀 아니어도 이렇게 포켓 신발형이신 분은 자기가 구매하고 싶은 메이커 미리 삭스 오 밀리미터 정도 신고 사이즈 처-, 어, 직접 착용해 보시고 구매하십시오. 하시라는 거. 특히 이 롱핀을 자기가 직구하신 분들 일반 도표만 보고 직구했을 때 실패하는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그래가지고 보면 중고나라 같은데 사이즈 믿습니다 해가지고 파는 분이 엄청 많거든요. 그 두 번째, 한 번씩 오시던, 오시면 저도 처음에 그런 실수했습니다. 삭스 삼 밀리미터 신고 저는 세팅을 했었어요. 여름에는 좋더라고. 비치 삭스 안 해도 되고 잘 신었습니다. 겨울 되니까 오 밀리미터 안 하니까 다시 핀을 다시 사야 되는 거예요. 초창기에. 그래서 무조건 삭스는 오 밀리미터 신고 사이즈 측정하십시오. 세 번째, 핀은 절대 내 몸에 맞는 거 신으십시오. 약간 크다 작다 돈 아깝다 생각하지 마시고 내 몸에 맞는 거. 이유가 우리가 해루질 하다 보면 다리 근육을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근데 다리가 불편하면 당연히 해루질 할 때 엄청 짜증이 납니다. 그 부분을 유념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첫 모든 신발이 그렇겠죠. 운동화도 그렇고 구두도 그렇고 첫 나한테 딱 맞는 거 이제 경험 많은 분이 아 이게 맞습니다 신어 보시면 딱 신으면 한 심할 경우 한 다섯 번까지 하고 나면 다리가 쥐가 납니다. 발. 그게 왜냐면 이게 플라스틱이거든요. 새 신발이잖아요. 자기 몸에 성형되기 전까지는 어느 정도 그런 현상이 납니다. 특히 발등 높은 사람하고 발폭, 발폭이 넓은 사람들 어느 정도 신다 보면 이게 자기가 몸에 맞게 돼 있어요. 이 폭이, 폭이 이제 눌리지든가 이렇게가 맞는데 이제 안 맞는 경우가 있는데 뭐냐면 단 롱핀 또 그, 좀 그런 거 있는데 오리발이 처음 하면 오른쪽 왼쪽이 구별이 없습니다. 그냥 처음부터 자기가 맞춰야 돼요. 모양이 똑같이 생겼는데 아 이게 오른쪽 했다. 그러면 저는 이거 한쪽에다가 일 번, 이 번 적어 놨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오른발 한번 낀 거는 오른발만 계속 끼고요. 왼발 낀 거는 왼발만 계속 착용합니다. 안 그러면 반대 착용해버리면 새 신발 처음 신는 것처럼 쥐가 납니다. 피가 잘 안 통해가지고. 그거 유념하셔야 됩니다. 오른쪽에서 왼쪽 없습니다. 롱, 롱핀은 그냥 신어가지고 성형을 자기 몸 가지고 성형을 시켜야 됩니다. 성형시키다 보면 오른쪽 왼쪽이 자동적으로 형성이 됩니다. 가장 좋은 거는 안 지어지는 거 가지고 이런 데 자기 거 표시하십시오. 이런 데다가 표시해가지고 이거 오른쪽 왼쪽 딱 표시한 다음부터 착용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 오늘 여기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자기 몸에 맞는 좋은 롱핀을 구매하십시오. 그게 최고입니다. 뭐 이것도 제가 정답은 아니기 때문에 또 다음에 다른 장비 설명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